네, 안녕하세요. simastudy 시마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좀 <laughs> 편안한 공간에서 좀 녹화를 하고 있는데, 제가 9월달부터 이제 그 기관에서 유튜브 강의를, 제 전공이 아니에요. 사실 <laughs> 아시죠? 제 전공은 유튜브가 아닙니다.
Study hard, do good and the good life will follow.
예, 저는 이제 기업에서 아트 디렉터, 디자인 이런 관련된 이제 일을 했고요. 근데 지금 이제 어떻게 유튜브 강의를 이것저것에서 많이 요청이 와갖고 기관에서 좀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직접 또 기획안을 제출해서 또 강의를 하는 곳도 있고요. 근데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제 전공이 아님에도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된 거에 대해서는 저 또한 굉장히 좋죠. 너무나 좋은 기회이고. 근데 제가 이 과정에서 느끼는 것들이 좀 있어서 얘기를 드리면 혹여나 제 연령대에 있는 분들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녹화 요거를 좀 하게 됐습니다. simastudy 강의 말고 시마스터디는 목적이 좀 분명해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배우거나 내 책을 만들거나 또 작가나 또 강사분이나 아니면 교수님들이 오프라인에서 좀 더, 오프라인보다 온라인으로 좀 더 강의를 내가 진화시키고 싶다 그럴 땐 어떤 디지털 플랫폼 활용하는 능력을 배우려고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목적이 좀 분명해요. 근데 제가 기관에서 우리 수강생분들 학습자라고 저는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래요. 수강생분들이 같은 수강생이니까, 예, 학습자분들이 유튜브 강의를 신청하는 이유가 사실 굉장히 좀 다양해요. 저도 이제 기관을 하면서 기관에서 만나는 학습자분들을 보면서 좀 느끼게 되는데, 단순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제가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유튜브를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그렇잖아요. 직업이 뭐세요? 제 40대 중반인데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좀 얘기하기는 아직 한국 사회에서는 조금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이 유튜브 강의를 개인적으로 시마스터디에서 이제 제가 하는 거에서 느낀 것도 있고요. 또 기관에서 하면서 느낀 거는 40대 분들은 무조건 유튜브를 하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방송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차원으로 얘기를 드린 게 아니고 이 컨텐츠, 이 유튜브란 플랫폼을 이용하게 되면요. 기업에서 우리, 기업이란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어떤 직장, 그리고 우리가 연봉을 계약하고 한다는 의미는 나의 능력을 당신 회사에 줄 테니까 당신 회사에서 나한테 그만큼의 보상을 해다오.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원리잖아요. 내 재능을 사주는 거잖아요. 인정해주고. 회사에서 괜히 연봉 계약하겠어요? 그렇진 않잖아요. 근데 이런 관점에서 볼 때는 회사에서 필요한 어떤 인재 있죠. 인재의 능력. 저 사람은 이것도 우리 회사 제품도 잘 홍보해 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 마케팅 아니면 마케팅 부서의 역할이겠죠. 근데 또 기획, 회사에도 또 기획을 요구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또 기획과 마케팅을 잘 버무려서 결과적으로 도출해내주는 그런 디자인 관련된 어떤 그 능력의 요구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참 묘하게 제가 1년이 좀 안 돼요. 유튜브 한지요. 제가 좀 짧아요. 경력이. 유튜브 경력은 짧습니다. 근데 유튜브 강의를 하고 있어요. 예, 경력이 다는 아니지만, 근데 이 과정에서 제가 느낀 건, 제가 예전에 기업에서, 이 예전이라고 하면 요즘에 꼰대라고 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예전이잖아요. 그죠? 기업에서 제가 15년 동안 있었을 때 기업에서 제일 좋아하는 유형의 인재가 이 유튜브 방송하면서 <laughs> 이런 인재를 요구해요. 사실 멀티미디어 직원을 싫어하는 회사가 어디 있겠어요. 다 좋아하잖아요. 기획, 마케팅, 그리고 영상을 만들고 어쨌든간 편집하는 이 디자인. 저는 이걸 디자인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굉장히 창조적인 일이에요. 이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유튜브 플랫폼을 내가 한다는 의미는요. 그렇다면 단순히 방송한다는 건 결과물이지만 이 과정을 겪으면서 여러 가지 플랫폼에 대한 기획, 마케팅, 디자인을 개인으로 내가 이걸 하는 시간이 쌓이면 엄청난 내공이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흔히 아까 얘기했던 회사에서 아니면 기업에서 요구하는 멀티플레이어적인 어떤 강력한 무기가 생기는 건 당연해요. 제가 단순히 유튜브 하세요라는 건 직업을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해서 수익 창출하세요라는 의미는 절대 아니고요. 이 과정에서 내가 어떤 그 재능을 어떤 회사와 교환 가치를 그러한 인재상으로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얘기를 좀 전하고 싶어요. 제 얘기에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40대 분들은 이 유튜브를 하면서 기획과 마케팅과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든요. 왜냐하면 디지털 프로그램을 기능적으로는 처음에 접근하겠죠. 근데 이런 것들을 좀 더 창의적으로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생기고요. 이걸 하다 보면 아마 기업에서 <laughs> 아니면 회사에서 내가 마케팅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꽤 그럴듯한 홍보 전략가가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살을 붙이냐고 좀 이렇게 얘기했지만 아주 많이 살을 붙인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유튜브 플랫폼을 활용하는 건요, 어떻게 보면 시대가 요구하는 능력 중에 하나긴 해요. 단순히 우리 아이들이 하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절대 아닙니다. 절대 절대 아니에요. 제가 단적으로, 저는 원래 유튜브를 유튜브 전문가도 아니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계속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에요. 저는 처음에 유튜브를 했던 건 제가 갖고 있는 제 주 전공 있죠. 이 디자인이나 혹은 이 디지털 컨텐츠 교육 강의를 좀 더 이 유튜브 플랫폼에서 좀 홍보하길 바랬어요. 어떻게 보면 마케팅이죠. 근데 저도 처음에 유튜브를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떤 제가 갖고 있는 예전에 능력보다 더 많은 거를 요구한 걸 제가 그대로 따라가다 보면, 그러니까 요구한다는 의미는 제 스스로가 느끼는 것도 있어요. 아, 내가 부족하구나. 좀 더 보강시켜야지. 좀 더 영상을 보강시키거나 아니면 좀 더 기획을 보강시켜야지. 저만의 어떤 그 룰이 있잖아요. 그걸 쫓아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지금처럼 유튜브 강의를 하고 있더라고요. 요구가 오거나 제가 아, 해도 되겠다. 이런 능력이 이 정도 생기겠다. 자신감 붙을 수 있잖아요. 자신감 있다고 제가 유튜브 <laughs> 제 구독자 수는 정말 아직까지 그 아기 수준이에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유튜브 제가 한 지 1년이 안 됐다고. 하지만 제가 유튜브 시에서 기관에서 어떻게 보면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이게 잘 맞아떨어져 있는지도 모르지만 그 능력은 사실 조금 작아요. 사실 좀 작습니다. 유튜브 이 과정에서 얻어지고 크리에이티브한 어떤 창의적인 걸 기획하고 마케팅하는 건 유튜브 플랫폼을 활용하지 않았으면은 이 과정에서 얻지 못했으면 깨닫지 못했던 부분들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40대 분들은 재취업을 하기 위해서도요, 유튜브를 취미로라도 진짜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각 기관에, 그럼 여러분들이 우리 사실 살고 있는 그런 기관에 유튜브 강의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강의를 들으시면서 내가 갖고 있는 거, 내가 접해보지 않았던 어떤 컨텐츠들을 생각하고 표현해 보면서 디지털 프로그램을 접목을 시키는 이런 훈련을, 트레이닝을 쌓으셔야 돼요. 예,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특히 제 수강을 듣고 계시는 그 강사 브랜딩, 혹은 우리 그 오프라인 학원 쪽 선생님들은 동의하실 겁니다. 그쵸? 다는 10명 중에 다는 아니더라도요, 8명은 동의하실 거예요. 기존의 오프라인 교육에서 내가 이 부분이 되게 부족해. 특히 교재 있죠. 맨날 한글로 하다가, 아, 한글로 하니까 이거는 퀄리티가 나오잖아. 어떤 내가 좀 더 한 단계 더 진화를 하기 위해서 교재를 그러면 전문적인 디지털 프로그램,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할까? 인디자인이나 쿼 같은, 그러면 좀 더 내 컨텐츠가 좀 더 진화가 되겠지? 이런 것처럼요. 우리 일반 그 학습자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직장을 내가 지금 재취업해야 되거나 이런 분들이라면 이런 능력이 사실 더 진화가 된 인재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여기에 똑같이 해당되는 상황이에요. 제가 머물고 있는 이 안산시에서도 제가 어떤 교육 강의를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계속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있다면 그 시대가 변화하는 어떤 교육 콘텐츠를 요구하는 어떤 교육 강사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제가 거기에 따라가지 못하면 저를 쓰일 수 있을까요? 못하잖아요. 아까 제가 연봉을 얘기했죠. 정말 제 재능을 돈으로 물질과 교환을 하는 겁니다. 제 재능을 물질과 시간과 그걸 교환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기 위해선 좀 더 멀티적인 어떤 내가 무기를 갖고 있다면 훨씬 제가 기회가 가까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력단절 여성분들 있죠. 이런 분들도 이런 디지털 활용, 디지털 교육을 반드시 받으셔야 되는데, 안타까운 건 사실 이게 바깥에서 요구하는 어떤 그 능력치랑 이게 그 공교육이란다. 그 교육기관에서 요구하는 그 프로그램이랑 상당히 갭이 커요. 쉽게 얘기하면 밖에서 요구하는 거는 좀 더 실무 현장에 이 활용하는 능력을 요구하는데, 이 교육기관은 굉장히 단편적인 거예요. 굉장히 좀 취미 정도에 머무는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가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국비 이 강사님들 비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지만 안 돼요. 저는 이런 부분들은 좀 비판하고 싶어요. 자격증만 가지고 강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실무 경험이 정말 별로 없는 상태에서. 근데 그러면 이게 학습자한테 그대로 영향이 미치고요. 이 학습자가 피해가 입어요. 자격증을 딴 상태에서 바깥에서 요구하는 어떤 능력을 요구하는 그 학습자가 요구치를 들어줘야 되는데, 이 강사분들이 그렇지 못하고 이 자격증만 있는 상태에서 누군가를 또 가리키거든요. 얕은 지식. 그 얕은 지식이라는 게 분명 필요할 수도 있지만요. 중요한 건 현장에서 필요한 이 실무 플러스 자격증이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는 강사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나라에서 운영하는 교육기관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교육기관에서 강의를 들으실 때는 반드시 어떤 단순 기초적인 것보다는요, 좀 더 바깥에서 필요한 강의 같은 거 있죠. 그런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찾고 눈을 크게 뜨고 그걸 들으시고 내가 시간을 투자하고 교육받아야 돼요. 아시겠죠? 이게 교육기관이 너무 단편적인 어떤 프로그램들을 운영하다 보니까 그냥 너무 기초 수준에 머물러, 기초의 기초 수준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기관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그 simastudy 말고 교육에서 그 기관에서 강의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또 강의하기도 하지만, 제가 프로그램들 커리큘럼을 보면 다 이걸 가지고 밖에서 뭘 쓰지? 야, 이거 가지고 다 취미하다가 말란가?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쉽고, 자격증만 갖고 강의를 하고 있다면 그분들은 또 실무를 접하셔야 됩니다. 사실 그 강사님들은 본인은 그냥 먹고 사는데 이 강의를 할 수 있지만 실질적인 학습자는 그렇지 않아요. 자기 인생이랑 결부가 돼 있어요. 정말 얼마나 절박한 분들이 있겠어요. 취업을 해서 다시 내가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사명감을 가지고 내 강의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자격증만 가지고 강의라는 어떤 제도적인 부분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하자는 게 단순히 여러분들한테 모든 국민이 다 크리에이터가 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절대. 자, 그 과정에서 기획, 마케팅, 디자인 같은 이 세상의 모든 직장이 이 세 개의 구조로 돼 있죠. 기획, 마케팅, 디자인. 예. 또 중간에 또 있다면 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기획, 마케팅, 뭐 인사팀 있겠죠? <laughs> 네, 인사팀 이런 거 말고, 예, 기획, 마케팅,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상의 모든 개인 사업자이든 컨텐츠이든 교육이든 여러분들이 만약에 운영자가 된다면 이 세 개의 능력을 갖고 있는 멀티플레이어적인 직원이 있다면 그 직원을 당연히 뽑을 거예요. 자, 근데 제가 그런 능력이 되긴 힘드니 그런 걸 트레이닝하는 거는 유튜브를 하시게 되면 그런 걸 배우게 됩니다. 원고도 쓰게 되고요. <laughs> 아이디어도 기획하게 되고 실제적으로 그거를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되는지 눈으로 보여야 되잖아요. 그리고 온라인상에 해야 되든 오프라인상에 해야 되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인지하셨다가 그런 기관 교육 강의가 있으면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요구치를 여러분들이 머물고 있는 시, 뭐 단위가 또 있겠죠. 시, 군, 뭐 여러 단위가 있을 텐데 그런 기관에다가 요구치를 계속 해야지 교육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조금 시마스터디에서 얘기하는 강의하고는 좀 다르게 좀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기관에서 강의를 좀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느껴져 갖고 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에 제가 우리 수강생분들하고, 아, 수강생이란다, 우리 학습자분들이랑 한번 얘기를 같이 하는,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볼게요. 좀 더 리얼한 얘기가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Study hard, do good and the good life will follow.